서울 그 향후 어, 우리 그 함양 어, 고향을 두고 있는 각 지역 그 항우회, 항우회 회원들이 또 참여를 갖다 좀 많이 좀 해가지고 지역 축제에 에, 그분들이 와가지고 어, 뭐라도 하나 아, 좀 그, 어, 우리 함양을 갖다가 생각할 수 있는 어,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도 어, 좀 참, 어, 참여를 갖다가 좀 해 주입사요. 그래서 이제 그 뭐 우리 그 물레방아골 축제는 국민 화합의 어떤 축제니까 아, 아까 앞서 이야기한 대로 많은 그 국민들이 아, 들도 참여를 갖다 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은 또 특히 그 내 우리 함양에 적을 갖다 두고 있는 분들도 어떤 형태로 되었든 좀 그 초청 갖다 해서 어, 어, 우리 그 어, 내 함양 국민들이 어, 뭐 보고 어, 즐기고 화합하고 어, 그런 그 축제로 어, 이끌어 나갔으면 어, 좋겠다.